평안하셨습니까? 행복한 말씀 나눔 오충영 목사입니다. 오늘 여러분과 함께 나누고 싶은 말씀은 사도행전 이십 장 이십사 절 말씀입니다. 내가 달려갈 길과 주 예수께 받은 사명, 곧 하나님의 은혜의 복음을 증언하는 일을 마치려 함에는 나의 생명조차 조금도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노라. 아멘. 윌리엄 폴 영이 쓴 오두막에 나오는 내용입니다. 예수님이 맥에게 호수 건너편에 특별한 장소가 있다면서 같이 가자고 합니다. 맥이 흔쾌히 따라 나서죠. 맥은 호수 왼편이나 오른편에 길이 있을 줄 알았는데 예수님은 선착장을 향해서 똑바로 걷기 시작했습니다. 선착장에 정박되어 있는 카누를 타고 가는가 싶었는데 그것도 아니었죠. 예수님은 마지막 카누까지 지나치고 방파제 끝까지 계속 걸어갔습니다. 맥이 묻습니다. 지금 놀리는 거죠? 수영이 아니라 산책하는 줄 알았는데요. 에, 맞아요. 호수를 비행 둘러가는 것보다 곧장 가는 편이 빠를 것 같아서요. 나는 수영도 잘 못하는 데다가 물까지 차가워 보이는데요. 물은 차가운 데다가 깊어요. 하지만 지금 수영을 하자는 건 아니에요. 당신과 함께 걸어서 호수를 건너가고 싶어요. 그렇게 해서 걸어서 호수를 건넙니다. 생각해보니 예수님과 함께 호수를 건넌다면 걸어서 건너는 것이 가장 자연스러운 방법 같았습니다. 호수 건너편에서 얼마나 시간을 보냈을까요? 다시 돌아가야 합니다. 천천히 물을 향해서 걸어갔습니다. 첫 걸음에 발목까지 쑥 빠져서 놀라긴 했지만 신경 쓰지 않았습니다. 바지를 무릎 위로 말아 올리고 차디찬 물에 또 한 걸음을 내디뎠습니다. 물이 종아리 중간까지 차올랐고 그 다음에는 무릎까지 차올랐습니다. 두 발은 여전히 호수 바닥을 밟고 있었죠. 뒤돌아보니까 예수님은 호숫가에 서서 맥을 지켜보고 있었습니다.
고개를 돌려서 다시 호수 건너편을 바라봤죠. 이번에는 왜 안 될까 의아했지만 그래도 계속 한번 가보기로 했습니다. 예수님이 곁에 있으니 걱정할 것은 없습니다. 다시 한 걸음 내디뎠습니다. 다행히 물이 더 깊어지는 대신 발이 약간 떠올랐습니다. 매 걸음마다 발이 점점 올라가다가 마침내 완전히 수면 위로 떠올랐습니다. 마침 옆에 다가온 예수님과 함께 오두막을 향해서 계속 걸었습니다. 예수님이 묻습니다. 함께 할 때 더 잘 되는 것 같아요. 그렇지 않나요? 맥이 미소를 지으며 대답합니다. 예, 아직 배울 게 더 많네요. 맥은 호수를 헤엄치건 물 위를 걸어서 건너건 상관없다는 걸 깨달았습니다. 물 위를 걷는 것이 보기에 더 근사하겠지만 결국 중요한 것은 예수님이 함께 한다는 것이었습니다. 맥이 예수님을 신뢰하기 시작한 겁니다. 물 위를 걸어서 호수를 건너는 건 생각만 해도 신나는 일이죠. 보는 사람마다 감탄할 거예요. 헤엄쳐서 건너는 것하고는 비교가 안 되니까요. 하지만 어떻게 호수를 건너는가 보다 중요한 것은 예수님과 함께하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인이 살면서 중요한 것은 얼마나 폼나는 인생을 사느냐가 아닙니다. 과연 예수님과 함께하고 있는가입니다. 예수님과 함께하고 있는 것이 맞다면 그대로 쭉 가면 됩니다. 어쩌면 그 일이 헤엄쳐서 호수를 건너는 것처럼 고된 일일 수도 있고 이 세상 누구도 눈길을 주지 않는 일일 수 있겠죠. 하지만 그리스도인은 그렇게 사는 것이 옳다는 것을 믿고 있는 사람들입니다. 예전에 어떤 코미디에서 그랬던 것 같아요. 일 등만 기억하는 더러운 세상, 뭐 이런 자조적인 말이 있죠. 세상은 경쟁에서 밟고 올라서야 인정해 줍니다. 물 위를 걸으면 뭐 서로 인터뷰하자고 마이크를 들이밀겠죠.
하지만 하나님 나라의 방법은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주시는 면류관은 성적과는 관계없습니다. 우리가 할 일은 남과의 경쟁에서 이기는 일이 아닙니다. 자기가 할 일을 성실하게 감당하는 것이죠. 달려갈 길, 소명을 붙드는 것입니다. 그것이 부름받은 우리의 책임입니다. 부름받은 사명을 주님과 함께 감당할 때 하나님이 함께 하십니다. 하나님이 기억하십니다. 하나님이 책임지십니다. 내가 달려갈 길과 주 예수께 받은 사명, 곧 하나님의 은혜의 복음을 증언하는 일을 마치려 하면은 나의 생명조차 조금 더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노라. 아멘.